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
아, 캐릭을 이제 시작하시나봐요. 에? 어, 본주님이, 아, 문 좀 닫을게요. 우리도 기, 기가 새어나가니까. 다음 주 수요일에 장비를 맞춘다. 다음 주 수요일 날에 장비가 온다 그러네. 음. 아이고, 버포자즙의 미스릴 원서, 오리아르콘, 엔트 껍질. 요숲에서 좀 노셨네. 정돌도 있으시고. 마법의 풀로 만드신다고? 마법의 풀로 만들면 좋죠, 본주님. 아, 낭만이 있으시네. 추억이 있어. 마법의 풀로 그 소리가 좋더라고요, 본주님. 맞아요. 뭔가 아시네. 일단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은 사왔고 백이십이 개로 요거로 추고는 띄우죠. 근데 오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내가 바르다 보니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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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 캐릭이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재수가 없으면. 그러나 만만이는 그래도 띄워야지. 못 띄우면 사람 새끼입니까? 못 띄우면 우리 또 본주님들이 맡길 이유가 없죠. 에? 자, 사짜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네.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십 개. 사짜리가 이십 개. 수추 사십. 이십 개. 이십 개면은 음... 강으로 가죠, 강으로. 예? 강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강으로, 예? 이, 일,
하루를 산다는 것, 하루를 죽는다는 것, 이제서야 그 의미를 깨닫는 혼자가 됐어.
오 도전. 삼, 이, 일, 스물한 개.
삶의 그늘에 비춰 내 영혼도 깨우고 덧없는 세월의 무게 모두 버려야 해.
사짜리가 스물한 개. 오! 야, 이 피 같은 귀걸이가. 어! 어! 야, 이 새끼 다섯 개 처먹네.
내 가슴에 칼로 자르고
변신 주문서 한 장 쓰겠습니다. 예?
저기까지님 오십오 개 감사합니다.
아, 저기까지니 고맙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짜리는 뜰 겁니다. 오짜리는 뜨는데 육짜리가 문제야. 쓰리, 투, 원. 쓰리, 투, 원. 오, 오. 야, 이거 좋. 와, 이게 자, 이러면 또 안 되는데 이게. 와, 심하네. 아이씨. 아, 본주님 거 꼭 띄워드려야 되는데. 늦었지만 합성 가자고. 아니야. 재수없으면 합성하면 안 나와요. 그냥 가야 돼.
야동 보셨습니까? 예? 야동 보고 자위해 보셨어요? 예? 야동 애니가 남성들의 성충동을 증폭시켜서 성범죄의 원인이 된다? 아주 무식한 소리 하지 말란 말입니다.
쓰리, 투, 원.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맙시다, 제발요.
그렇지!
몰라도 너무 모르는 얘기 아닙니까?
좋았어, 예?
소설 좀 쓰지 마세요, 소설 좀.
좋았어.
제가 남성연대 대표로서 말씀드린데요.
쓰리, 투, 원.
이 악플도 억지로 끌고 하는 사람들, 제가 마지막까지 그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그렇지! 일단 추고 축하드립니다. 일단은 추고 나왔어, 예. 일단 육짜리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예. 좋았어. 나왔어, 일단은. 일단 본주님이 원하는 거 나왔고요, 예.
저기까지님 오백오십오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야, 본주님이? 아니, 이거. 아이고, 야, 이거를. 일단 감사합니다, 일단은. 일단 넣어두시고. 에, 본주님이야. 아이 똑같잖아. 아마 아이디가 여기까지였으면은 얼마 안 떴어. 그나마 저기까지니까 그나마 뜨는 거예요. 아이디를 잘 정해야 돼. 예전에 아이디가 족밥 형님이라고 있었는데 그 형님은 처음 시작할 때부터 끝까지 족밥이었어. 아이디를 잘 정해야 됩니다. 쓰리, 투, 원.
남자들의 성충동의 원인이 안 된다고 하는 나라입니다, 이 나라가 지금.
둘, 셋.
그런데 여자들의 노출도 성충동의 원인이 안 되고 성범죄의 원인이 안 되는데 야동 애니가 남자들의 성범죄의 원인이 돼요?
둘, 셋. 좋았어.
야동 애니가 남자들의 성범죄의 원인이 돼요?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맙시다, 제발요.
여기서 아, 두 개만
이건 남자들 몰라도 너무 모르는 얘기 아닙니까? 소설 좀 쓰지 마세요, 소설 좀.
두 개만 더 해. 어? 두 개만 더 나와주면 좋은데.
제가 남성연대 대표로서 말씀드린데요.
둘, 셋, 둘, 셋. 그렇지. 좋았어.
아닙니다. 본주님 합성합니다. 합성하자. 어, 윈드워크 있나요? 윈드워크가 없네요, 본주님. 본주님의 소중한 와퍼 하나만 먹어보겠습니다. 괜찮죠? 아, 그냥 가도 되겠네요. 테레가지고 사짜리, 오짜리,
야동 보셨습니까? 예?
오짜리.
야동 보고 자위해 보셨어요? 성충동의 원인이 안 된다고 하는 나라입니다, 이 나라가 지금.
일단은 오짜리 하나 쓰셔야죠. 일단은 본주님, 일단은 축하드리고요.
그런데 여자들의 노출도 성충동의 원인이 안 되고 성범죄의 원인이 안 되는데 야동 애니가 남자들의 성범죄의 원인이 돼요?
일단은 축하드립니다. 일단 아직 안 끝났습니다.
야동 애니가 남자들의 성범죄의 원인이 돼요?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맙시다, 제발요.
두 개 발라볼게요. 예? 자, 자딱, 우딱. 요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본주님 마음의 준비 됐습니까? 가겠습니다. 자, 딱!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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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밤놀이터 풀림
일단 자가 떠버려가지고 대기한 거죠. 예? 그냥 대기. 아, 있어봐, 이 새끼야. 아, 만약에 날라갔으면은. 우딱했으면 날라갔으면 어떡할 건데. 아, 존나 나대네, 형님. 좀 가만히 있어요, 형님. 아, 떨리네. 좀 긴장되네. 갑니다. 자딱, 우딱이다. 이번에 우딱, 우딱 할까? 아, 재물 써도 된다고? 재물 쓸 게 뭐 있어요, 본주님. 몸에 백만 있는데. 야, 뭐야? 아, 칠 등 이어버렸구나. 와, 조졌네. 야, 이래서, 오이구, 장비 좋으시네, 본주님. 이제 봤네. 오. 쓰리, 투, 원, 육. 야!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아, 기가 막혔어요. 야, 이게 또 육이 나와주시네. 여러분 또 추타
저기까지 다섯 개 감사합니다.
데미지 감소 사, 추타 명중, 아, 명중 데미지 감소. 아, 오졌다. 저기까지는 고맙고요. 예? 아, 이게 또 아직 중요한 건 아직 안 끝났어요. 예? 그쵸, 본주님. 오를 띄우게 했으면은 본주님이 저한테 안 맡겨겠죠. 좋아, 좋아, 좋아. 가자. 아직 안 끝났다. 예. 바로 가겠습니다. 아직 안 끝났다. 예. 일단은 육자리 축하드리고, 아직 두 발 남았다. 예. 두 발 남았다. 예. 쓰리, 투, 원. 쓰리, 투, 원. 야, 이거 어쨌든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우리 강아지들하고 댄스 한번 가자. 얘들아, 우리 중육복에 떴는데 오늘 또 댄스 한번 가자.
어, 나가. 지렸다 지렸어. 방어구 팔방에. 예? 음, 방어구 팔방에. 아, 본주님 결제가 안 된다고. 풍선이. 어쩔 수 없죠. 다음에 또 원정 러시로 맡겨주시면 더 고맙죠. 뭐 별풍선 안 줘도 됩니다.